반갑습니다. 수국황후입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강원도는 날씨가 굉장히 화창합니다. 우리 강아지가 지금 짖고 있는데, 자, 오늘은 제가 있는 이 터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고요. 그리고 오늘은 터에 대한 진실을 여러분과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앞으로 이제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장마 피해 나지 않으시게 집안에 이 주변을 한번 잘 둘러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멀리 계신 이제 가족들, 내 부모님들에게 한번 안부 전화 한번 하시는 것도 제가 봤을 때는 참 좋은 효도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터에 대한 진실, 내가 어떤 터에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내가 잘 될 수도 있고 또 안 좋게 풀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은 그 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사를 갈 때 내가 이제 집을 사서 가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집을 사서 가시는 분도 있지만 남의 집에 내가 세를 살게 되는 분들도 참 많습니다. 그렇죠? 그랬을 때 우리가 계약을 하잖아요. 계약을 하면 그 주인이 그 생년월일이 나와 있어요. 근데 그 주인이 예를 들어서 띠가 굉장히 삼재 아홉수에 걸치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 집은 솔직히 좀 들어가실 때 좀 한 번 더 생각을 하셔야 돼. 진짜 좋은 집이 아닌 이상은 그런 집을 들어가시게 되면 내가 그곳에서 똑같이 안 좋은 일만 생기게 됩니다. 금전도 굉장히 늘어나지가 않고 금전은 금전대로 깨지고 사람은 사람대로 몸도 아프고 또 부부간에 또 다툼수도 생기고 자식간에 또 부모하고 다툼수도 생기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꼭 한번 계약하시기 전에 꼭 한번 주인의 생년월일을 꼭 알아보세요. 가족 중에 아픈 분이 계셔. 가족 중에 아픈 분이 계신 분들은 터전을 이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칫하면은 그 아프신 분이 돌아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프신 분이 계실 때는 좀 해를 꺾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해를 꺾어서 가시는 것도 좋고요. 근데 어쩔 수 없는 상황에 가셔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그 집안으로다가 그 아프신 분의 그 옷 있잖아요. 옷을 먼저 집 안으로 들여놓으셔야 돼요. 이사 가기 전에, 이삿짐이 먼저 들어가기 전에 그 아프신 분의 옷을 먼저 입구로다가 해서 집 안으로 먼저 들여놓으시고 한 벌 정도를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사를 가셔야지만 그 아프신 분이 자칫하면 돌아가시는 상황이 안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집 주변에 보면은 막 산도 있고 물도 있고 막 그런 데 많잖아요. 그렇죠? 계곡도 있고 산천도 있고 어느 곳에 갔냐에 따라서.
제가 있는 이 터전 바로 명당터전입니다. 업터전이고요. 집 앞으로는 계곡이 굉장히 많이 물살이 굉장히 센데 물이 흐르고요. 이 주변에 지금 보이시죠? 산이 둥그렇게 이 집터를 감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터전에서는 정말 힘들 때, 그럴 때 빼고는 그렇게 금전적인 어떠한 그런 고통은 받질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 산 속에 있으면서도 뭐 이렇게 전화 상담이라던가 뭐 어떠한 상담을 할 때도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래서 전혀 외롭지도 <laughs> 않고 산속에 살아도 이렇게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제 머리 색깔도 도심의 머리 색깔이지 산속에 사는 사람 머리 색깔은 아니잖아요. 그만큼 이 터전은 굉장히 사람을 이렇게 불러들이면 잡는 터전이야. 그런 터전이 있죠. 사람을 잡는 터전. 그래서 한 번 들어오면 나가기가 싫어. 집안에 굉장히 이제 돈이 굉장히 메마르는 그런 집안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우리가 이제 옛날에도 조왕신 물을 떠놓고 우리가 이제 할머니들이 정화수를 떠놓고 빌잖아요. 장독대에서. 그만큼 이 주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 3일간 깨끗한 물을 그 설거지 하시는 데 있잖아요. 그 개수구 위에 보면은 다 놓는 데가 있어요. 거기에 뭘 빌으라는 것도 아니고 뭐를 하라는 것도 아니야. 그냥 깨끗한 물을 거기다가 이렇게 해주고 올려놓으시고 3일 동안 우리 가족 건강 그리고 또 금전이 너무 힘들다 하면 금전이 너무 힘드니까 그러니까 내 마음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 터전의 할머니한테. 그러니까 대부분 터전에는 할아버지도 있고 할머니도 있어요. 그리고 내 조상도 같이 있고요. 여러분들 이제 이사철이 되면 여러분들 이런 방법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사 갈 곳이 이제 나타나면 꿈을 잘 꾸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꿈에 뭐 동물이 등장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막 사람이 등장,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이 등장을 해서 막 다툰다거나 그리고 막 이제 동물들이 이제 막 변을 싸기도 하고 또 그리고 막 이제 동물들이 갑자기 이제 막 집으로 막 몰려 들어오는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내가 이사 가기 전에 꿈을 꾼다라는 건 뭔가 꼭 예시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험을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꿈에 어떠한 것이 등장을 한다라는 것은 나한테 방해 작전이 시작이 되니까 금전적으로 사기를 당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 돈을 내가 이제 보증금이나 전세금을 잃을 수도 있다라는 거.
주인의 영향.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진짜 보증금도 못 받고 나오시는 분들 꽤 많습니다. 가지나 힘든데 내가 가진 돈을 남한테 이 법적인 것도 솔직히 소용이 없어요. 금전이라는 것은 안 주는 사람이 배째라식으로 나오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터라는 곳에 들어가실 때 내가 이동을 하는 곳에는 그 사람의 기운도 굉장히 좋아야 내가 덩달아서 더 좋을 수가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대부분 이동수가 들어갈 때는 내가 좋아서 이동을 타는 것보다는 굉장히 힘든 상태에서 이동을 많이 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대방의 그런 기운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사 이렇게 하실 때는 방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조금은 이렇게 예지력을 가지신 분들한테 한번 여쭤보시고 좋은 방향을 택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사를 갔는데 아파트 같은 경우 앞에가 막혀져 있는 부분이 있는 곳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런 데는 솔직히 가서 크게 이렇게 결실을 못 보십니다. 진짜 사주 운이 강하지 않은 한은 웬만하면 내가 사는 곳은 앞에가 좀 뚫어져 있는 곳, 그런 곳을 좀 찾으셔야 되고, 웬만하면 거리가 이렇게 앞에 같이 이렇게 마주보고 있더라도 좀 이렇게 벌어져서 서로 간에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이 있어요. 위아래가 층이 그런 곳을 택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전원주택이나 이런 데로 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제 산이 있잖아요. 산이 있으면 그 산에 이제 그 이름들이 다 있어요. 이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공부 좀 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가시면은 그 터가 이제 어떤 터인지를 대부분 좀 알 수가 있습니다. 터에는 업터가 있고요, 금터가 있고 도깨비터도 있고 많은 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터에 이렇게 계실 때, 안 좋은 터를 들어가면요, 몸이 굉장히 깔아앉아요. 몸도 굉장히 깔아앉고 만사가 귀찮아지고, 그리고 이제 가족들끼리 대화를 할 때 굉장히 짜증이 납니다. 그리고 어떤 터전 같은 경우에는 부부 이별을 만들어서 그 터전에서 부부가 이렇게 별거를 하게 만들거나 아니면 이혼을 하게 만드는 터도 있습니다. 그런 터전에 들어가게 되면요, 남편이 굉장히 꼴보기 싫어. 마누라도 꼴보기 싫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자꾸 생각하게 되고, 또 다른 사람의 인연이 들어오고, 이것도 다 이 터전에서 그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이제 나중에 말씀드릴 거예요. 어떻게 이제 그 방법을 이겨 나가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지만, 오늘은 이제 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어떤 터전에 가면 내 자식이 굉장히 많이 안 좋아, 아파. 그러니까 사람을 아프게 하는 터도 있어요.
여러분, 터에 대한 이야기는 너무나 많습니다. 시간이 짧죠. 그쵸? 시간이 짧은 뿐인데, 자, 이제 9월달, 10월달이 되면 이제 이동의 바람이 붑니다. 그래서 요때 이제 이사철의 바람이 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사 가시기 전에 과연 그 터가 내가 나하고 맞는지, 그 장소가 나하고 맞는지, 그 집이 나하고 맞는지를 꼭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사 가시기 전에 아, 좀 꿈자리가 그렇다, 그러시다면 좀 한 번 정도 더 생각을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터전에 가서 내가 이제 성공을 할 수도 있고, 내 가족이 잘 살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곤두박질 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 터에 대한 것을 제가 1, 2, 3으로 나눠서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잘 숙지하셔서 들어서 뭐 나쁜 것은 없으니까 한번 이렇게 알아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